현재 아파트는 대구 남구에 위치한 아파트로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5천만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 17곳 중 가장 낮은 마이너스 프리미엄입니다. 17곳이 최소 마이너스 5천만원부터 시작한다는 의미죠. 5천만원을 모으려면 월급으로 몇 년을 모아야 할지 까마득한 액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재테크입니다. 미분양 무덤인 대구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 매매가도 오르고 있다는 기사들이 나오는데 과연 대구 부동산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을까요? 대구 아파트 가격이 아직도 많이 비싸다고 더 떨어져야 한다. 수성구 살 돈이면 서울을 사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댓글을 보면 신축 새 아파트 3억대가 정상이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대구의 KB전세 지수를 보면 실제 2015년 수준의 전세 가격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미분양 무덤인 대구인 만큼 마이너스 프리미엄인 단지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대구 마이너스 프리미엄 top 17을 준비하였습니다. 저와 함께 대구에서 가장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많은 단지들이 어떤 곳인지 알아보시죠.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17위는 남구 대봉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입니다. 이 아파트는 21년 2월에 분양하였고 24년 11월에 입주 예정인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861세대 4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1호선인 현충로역과 영대병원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 두 역 모두 도보 5분 거리로 걸어서 이용 가능합니다. 남도초와 대구고가 있으며 남도초는 도보 12분이 걸려서 아이들이 걸어가기에는 거리가 멀어 차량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영남대학교 병원이 근처에 있어 위급한 상황이 발생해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35평형 평균 분양가는 5억 6,300만원이고 평균 경쟁률은 8.19대 1입니다. 가장 인기가 많았던 84B타입은 11.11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할 정도로 분양 당시 인기가 있었습니다. 분양가는 5억 3,500만원이고 확장비를 포함한 옵션 비용은 4억 9,200만원입니다. 프리미엄을 뺀 현재 총 매매 가격은 5억 3,420만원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를 보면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1차가 5억 6천만원, 26년 2월 입주 예정인 977세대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2차가 5억 9천만원, 25년 11월 입주 예정인 831세대 영대역 골드클래스 센트럴이 5억 6천만원을 형성하고 있어서 3개 아파트 가격이 비슷한 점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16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6위는 남구 이천동에 위치한 대봉교역 태왕아너스입니다. 이 아파트는 23년 3월 입주한 신축 아파트이고 세대수는 412세대로 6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들바위역이 있고 대봉교역까지 도보로 5분 거리의 역세권이고 학교는 대봉초가 도보 5분 거리인 초품아이고 대구중이 바로 밑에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대구백화점이 근처에 있지만 큰 백화점은 아닙니다.
신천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네이버 매물 가격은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입니다. 확장비 포함한 총 분양가는 5억 4,050만원이고 프리미엄을 뺀 현재 총 매매 가격은 4억 9,050만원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면 대봉구역 태화아너스가 4억 3천만원, 24년 10월 입주 예정인 924세대 교대역 푸르지오 트레일즈가 5억 4천만원. 다음으로 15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5위는 서구 평리동 서대구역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이 아파트는 20년 12월 분양하였고 23년 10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1594세대 15개 동으로 이루어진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구는 이온초 평리중 서부고가 있습니다. 서대공단이 근처에 있습니다. 33평 평균 분양가는 4억 7,367만원이고 평균 경쟁률은 18.17대 1입니다. 가장 인기가 많았던 84A 타입은 80.24대 1이었습니다. 당첨 가점이 56점으로 청약 당시 상승장으로 인기가 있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5천만원입니다. 분양가는 4억 5,200만원이고 옵션 비용은 없습니다. 프리미엄을 뺀 현재 총 매매 가격은 4억 200만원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면 15위인 서대구 화성파크드림이 4억 6천만원, 위쪽에 있는 12위인 24년 8월에 입주 예정인 1404세대 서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이 5억 2천만원, 23년 10월 입주 예정인 1678세대 서대구역 반도 유보라 센텀이 4억 8천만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14위인 23년 4월에 입주한 856세대 서대구역 서한이다음 더 퍼스트가 4억 8천만원, 13위인 23년 3월 입주한 1418세대 KTX 영무예다음이 4억 4천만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12위에서 15위가 모두 서대구 평리동 쪽에 몰려있으며 서대구 쪽 새 아파트는 4억대에 매수가 가능하네요. 다음으로 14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4위는 서구 평리동 서대구역 서한이다음 더 퍼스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3년 4월 입주하였고 세대수는 856세대 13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구는 이온초 평리중 서부고가 있습니다. 서대공단이 근처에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5천만원입니다. 옵션 포함 총 분양가는 4억 5천만원이고 총 매매 가격은 4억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는 15위와 동일하여 설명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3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3위는 서구 평리동 서대구역 KTX 영무예다음입니다. 이 아파트는 23년 3월 입주하였고 세대수 1418세대로 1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구는 이온초 평리중 서부고가 있습니다. 서대공단이 근처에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5천만원입니다. 옵션 비용 포함 총 분양가는 4억 4,820만원이고 총 매매 가격은 3억 9,820만원입니다. 4억이 조금 안되는 가격으로 34평을 살 수 있네요. 주변 아파트 시세는 15위와 동일하여 설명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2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2위는 서구 평리동 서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이 아파트는 22년 7월에 분양하였고 26년 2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977세대로 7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구는 이온초, 평리중, 서부고가 있습니다. 서대공단이 근처에 있습니다. 33평 평균 분양가는 4억 8,900만원이고 평균 경쟁률은 3.26대 1입니다. 가장 인기가 많았던 59A 타입의 경쟁률은 14대 1입니다. 당첨 가점이 50점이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5,500만원입니다. 분양가는 4억 5,800만원이고 확장비를 포함한 옵션 비용은 2억 6,500만원입니다. 총 매매 가격은 4억 2,950만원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는 15위와 동일하여 설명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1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1위는 수성구 중동 수성 푸르지오 리버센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20년 9월 분양하였고 24년 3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714세대로 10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3호선 황금역까지는 거리가 있어서 지하철 이용이 다소 불편한 단점이 있습니다. 학교는 수성초, 황금중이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뜨랑길 상권이 근처에 있고 신천이 바로 옆에 있어 신천뷰가 나옵니다. 33평 평균 분양가는 6억 5,500만원이고 평균 경쟁률은 3.12대 1입니다. 가장 인기가 많았던 84A 타입의 경쟁률은 4.53대 1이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5,500만원입니다. 분양가는 6억 2,300만원이고 확장비를 포함한 옵션 비용은 3,730만원입니다. 총 매매 가격은 6억 530만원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면 중동 푸르지오 리버센트가 6억 8천만원, 20년 입주 3년차인 745세대 수성 효성 헤리터 플레이스가 6억이고 21년 입주 2년차인 588세대 수성 골드클래스가 5억 6천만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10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위는 동구 신암동 동대구 더 센트로 데시앙입니다. 이 아파트는 23년 9월 입주하였고 세대수는 860세대로 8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1호선인 신천역까지 도보로 7분 걸려 걸어서 이용하기에는 편리하고 동대구 KTX역과 신세계백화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교는 동신초가 붙어있는 초품아입니다. 편의시설로는 신천강변이 있고 대형병원이 근처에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5,500만원입니다. 옵션비 포함 총 분양가는 5억 6,500만원이고 총 매매 가격은 5억 1,000만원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면 동대구 더 센트로 데시앙 5억 7천만원, 21년 입주 3년차인 999세대 이안 센트럴디가 6억 2천만원, 22년 입주 2년차인 553세대 동대구역 센트럴 시티자이가 6억 1천만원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18년 입주 6년차인 931세대 이안 동대구가 4억 6천만원, 20년 입주 4년차인 570세대 동대구 우방 아이유쉘이 4억 6천만원입니다.
다음으로 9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9위는 수성구 두산동 호반써밋 수성입니다. 이 아파트는 21년 4월 분양하였고 24년 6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301세대로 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3호선인 황금역까지 도보로 7분 걸려 걸어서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 학교는 뜨랑길초 덕화중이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근처에 수성못이 있는데 수성못은 대구의 관광코스로 호수 주변에 산책 및 다양한 맛집들이 있어 여가생활을 즐기기 좋습니다. 34평 평균 분양가는 7억 6,733만원이고 평균 경쟁률은 5.38대 1입니다. 172 타입 다음으로 가장 인기가 많았던 84C 타입은 경쟁률은 10.39대 1이었습니다. 당첨 가점이 35점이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6천만원입니다. 분양가는 7억 1,200만원이고 확장비를 포함한 옵션 비용은 3천만원입니다. 총 매매 가격은 6억 8,200만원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면 호반써밋 수성이 7억 7천만원, 22년 8월에 입주한 332세대 수성 레이크 푸르지오가 7억 2천만원입니다. 다음으로 8위 아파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8위는 중구 동인동 센트럴 대원 칸타빌입니다. 이 아파트는 20년 9월 분양하였고 24년 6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410세대로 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1호선인 중앙로역까지 도보 13분 걸려 걸어서 이용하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근처에 학교가 없는 게 아쉽습니다. 편의시설로 근처에 대구 상권의 중심인 동성로가 있고 대학병원인 경대병원이 있습니다. 반월당 쪽에 현대백화점이 있어서 쇼핑 및 여가생활을 즐기기 좋습니다. 35평 평균 분양가는 5억 4,500만원이고 평균 경쟁률은 3.64대 1입니다. 가장 인기가 많았던 84B타입의 경쟁률은 3.71대 1이었습니다. 당첨 가점이 31점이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6천만원입니다. 분양가는 5억 1천만원이고 확장비를 포함한 옵션 비용은 2,500만원입니다. 총 매매 가격은 4억 7,500만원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면 센트럴 대원 칸타빌이 5억 1천만원, 25년 5월 입주 예정인 941세대 힐스테이트 동인이 6억 4천만원, 옆에 있는 24년 4월 입주 예정인 410세대 힐스테이트 동인 센트럴이 5억 1천만원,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25년 11월에 입주 예정인 392세대 더샵 동성로 센트럴이 6억 9천만원, 22년 입주 2년차인 630세대 엑소디움 센트럴 동인이 5억 2천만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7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위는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 골드클래스입니다. 이 아파트는 21년 3월 분양하였고 24년 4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329세대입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TX 동대구역까지는 도보로 5분, 지하철 1호선인 동대구역까지는 도보로 10분 걸려 KTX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이 거주하기에 좋은 위치입니다. 학교는 동대구초가 도보로 4분 거리로 걸어서 등교가 가능합니다.
편의시설인 대형병원은 파티마병원이 근처에 있고 신세계백화점 대구점이 도보로 10분 거리에 있어 이용하기에 편리합니다. 신세계 대구점은 전국적으로 봐도 매출이 높은 편인데 22년 기준 국내 5대 백화점 70개 점포 매출 순위에서 6위를 차지할 만큼 인기가 많은 백화점입니다. 32평 평균 분양가는 5억 1,430만원이고 평균 경쟁률은 2.36대 1입니다. 가장 인기가 많았던 84A 타입은 2.39대 1이었습니다. 현재 나와있는 매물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6천만원입니다. 옵션 비용을 포함한 총 분양가는 5억 2,750만원이고 프리미엄 뺀 현재 총 매매가는 4억 6,750만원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면 동대구역 골드클래스가 5억 5천만원, 옆에 있는 21년 입주 3년차인 999세대 동대구 대장인 이안 센트럴D가 6억 2천만원, 23년 입주 1년차인 1079세대 동대구역 화성파크드림이 5억 9천만원, 22년 입주 2년차인 445세대 동대구역 더샵 센터시티가 5억 4천만원, 22년 입주 2년차인 322세대 동대구역 우방 아이유쉘이 4억 4천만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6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위는 달서구 본인동 뉴센트럴 두산위브 더 제니스입니다. 이 아파트는 20년 3월 분양하였고 24년 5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316세대로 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역까지는 거리가 있어 지하철 이용이 불편한 단점이 있습니다. 학교는 덕인초와 성당중이 있고 바로 옆에 도서관이 있습니다. 36평 평균 분양가는 5억 6천만 원이고 평균 경쟁률은 13.65대 1입니다. 가장 인기가 많았던 84A 타입의 경쟁률은 26.61대 1이었습니다. 당첨 가점이 50점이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6천만 원입니다. 옵션 비용 포함한 총 분양가는 5억 9,070만원이고 프리미엄을 뺀 총 매매 가격은 5억 2,223만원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면 뉴센트럴 두산위브 더 제니스가 5억 5천만원, 26년 3월 입주 예정인 933세대 달서 푸르지오 시그네처가 6억 2천만원, 25년 6월에 입주 예정인 520세대 빌리블라티체가 6억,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25년 12월에 입주 예정인 481세대 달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가 6억 5천만원입니다. 19년 입주 5년 차인 달서 SK뷰가 4억 5천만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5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동대구입니다. 이 아파트는 23년 7월 입주한 세대수 1265세대로 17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역 동구청역을 이용 가능합니다. 학교는 동부초와 붙어있는 초품아입니다. 편의시설로는 대형병원인 파티마 병원과 바로 옆 공원과 도서관이 있습니다. 근처에 재개발 재건축 예정지가 많아 다 완성이 되면 환경이 좋아질 수 있는 곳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동대구역 라인에 비해 입지가 다소 부족한 감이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6천만원입니다. 확장비를 포함한 총 분양가는 5억 3,840만원이고 총 매매 가격은 4억 7,840만원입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동대구가 5억 2천만원, 24년 3월 입주 예정인 1458세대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이 현재 5억 8천만원, 23년 입주 1년차인 1222세대 동대구 해머로스퀘어 웨스트가 4,980만원, 21년 입주 3년차인 481세대 동대구 엘리네들이 4억 7천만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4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위는 동구 신암동 동대구 해머스퀘어 이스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3년 2월 입주하였고 세대수는 935세대로 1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1호선 동구청역을 이용 가능합니다. 학교는 신성초가 붙어있는 초품아입니다. 편의시설로는 대형병원인 파티마병원과 바로 옆 공원이 있습니다. 근처에 재개발 재건축 예정지가 많아 다 완성되면 환경이 좋아질 곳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6천만원입니다. 확장비를 포함한 총 분양가는 4억 9,470만원이고 총 매매 가격은 4억 3,470만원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는 5위인 동대구 해링턴 플레이스에서 보신 내용과 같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금액에서 가성비 좋게 살 수 있는 단지들을 찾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아파트들의 네이버 호가 최저가를 금액대별로 표로 정리하여 제공해드리고자 합니다. 월 4,990원에 커피 한 잔 가격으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2주 1회 간격으로 대구 각 구별 단지들의 현재 거래할 수 있는 최저가격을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전문가들의 의견도 중요하지만 시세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스스로가 아는 것이 내 집 마련이나 투자라는 인생에서 가장 큰 결정을 할 때 흔들리지 않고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내 집 마련에 도움이 꼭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네이버 폼 양식에 맞게 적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시간이 많지 않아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리지 못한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며 저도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으로 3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위는 중구 수창동 대구역 제일풍경채의 위너스카이입니다. 이 아파트는 23년 9월 입주한 604세대로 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3호선인 달성공원역까지 도보로 5분 걸려 걸어서 이용하기에는 편리합니다. 학교는 숙장초가 도보로 4분 거리의 초품아입니다. 계성중은 사립중으로 특목고 진학률이 대구 최강 학군지인 수성못 못지않은 우수한 학교입니다. 편의시설로 근처에 달성공원이라는 큰 공원이 있는데 동물들이 있어 가족끼리 나들이 가기 좋습니다. 계명대학교 병원이 근처에 있어 아이들이나 어른을 모시고 사시는 분들은 응급상황에 대처하기에 좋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6,500만원입니다. 옵션비를 포함한 총 분양가는 5억 3,680만원이고 총 매매 가격은 4억 7,180만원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면 대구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가 5억 2천만원, 24년 10월 입주 예정인 320세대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은 6억 2천만원, 25년 7월에 입주 예정인 532세대 태왕디 아너스 오페라는 6억 1천만원, 24년 2월에 입주 예정인 894세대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이 5억 7천만원, 24년 2월 입주 예정인 937세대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가 5억 9천만원, 24년 4월 입주 예정인 854세대 대구 오페라 스위첸이 5억 7천만원, 23년 6월에 입주한 1501세대 대단지의 달성 푸르지오 힐스테이트가 5억 3천만원입니다. 23년 5월에 입주한 989세대 대구역 오페라 W가 4억 5천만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철도를 기준으로 위쪽은 북구입니다. 아직 태평로 쪽에 입주가 많이 남아있어 가격이 큰 폭으로 오르기에는 상당한 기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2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위는 동구 신암동 동대구 해머스퀘어 웨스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4년 4월에 입주한 1112 세대수는 1122세대로 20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위인 해링턴 플레이스 동대구와 바로 옆에 있어 입지가 서로 같습니다. 지하철 1호선 동구청역을 이용 가능합니다. 학교는 동부초가 붙어있는 초품아입니다. 편의시설로는 대학병원인 파티온병원과 바로 옆 공원과 도서관이 있습니다. 근처에 재개발 재건축지가 많아 다 완성되면 환경이 좋아질 곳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7,500만원입니다. 옵션비 포함 총 분양가는 5억 2,410만원이고 총 매매 가격은 4억 4,910만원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는 5위인 동대구 해링턴 플레이스에서 보신 내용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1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위는 수성구 수성동 1가 더접성 오클레어입니다. 이 아파트는 21년 7월 분양하였고 23년 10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303세대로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3호선 수성시장역까지 거리가 멀어서 지하철 이용이 불편한 단점이 있습니다. 학교는 동성초와 황금중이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바로 옆 신천강변이 있어서 강변 산책 및 조깅 등 여가 환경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33평 평균 분양가는 8억 1,200만원이고 가장 인기가 많았던 84B타입의 경쟁률은 1.92대 1이었습니다. 분양가가 8억이 넘어가는 고분양가라 고분양가로 분양을 받고 나면 나중에 하락장에 큰 어려움이 따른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1억 2천만원입니다. 분양가는 7억 9,700만원이고 확장비를 포함한 옵션 비용은 3,760만원입니다. 총 매매 가격은 7억 1,460만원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면 더접성 오클레어가 6억 7천만원, 24년 3월 입주 예정인 세대수 714세대 수성 푸르지오 리버센트가 6억 8천만원, 21년 입주 3년차 세대수 719세대 범어엘린뜰이 9억 4천만원, 22년 입주 2년차 세대수 750세대 힐스테이트 황금 엘포레가 7억 4천만원, 20년 입주 4년차 세대수 745세대 수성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가 6억, 21년 입주 3년차 세대수 588세대 수성 골드클래스 센텀이 5억 6천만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대구에서 마이너스 P가 가장 높은 신축 아파트들에 대해서 아시게 되셨습니다. 부동산으로 돈을 벌 수 있지만 시기를 잘못 맞춘다면 이렇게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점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을 배우고 알아가는 것에 기쁨과 재미를 느끼시는 분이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같이 성장하는 하루를 만들어 봅시다. 다음에는 대구 3, 4억대 신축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